아침 운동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오늘의 아침입니다. <laughs> 뭔가 너무 없어 보이죠? 제가 어제 쿠팡에 식재료를 이것저것 넣어놨는데 장바구니에다만 넣고 주문을 안 했던 거예요. 오늘은 <laughs> 남은 빵 하나 냉동해둔 거 꼬투리예요. 이것밖에 진짜 없어가지고 30분 후에 코칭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후다닥 먹고 코칭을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방금 코칭이 끝났습니다. 오늘은 새로우신 분이었는데 너무 좋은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오늘 좀 할 일들이 많아서 오전에는 집에서 조금 급한 업무들을 해보고 오후에는 카페에 나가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9시 30분이거든요. 그래서 11시 반 점심 먹기 <laughs> 전 정도까지 집에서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라란! 화이팅! 일을 다 마치고 다녀왔습니다. 아까 오는 길에 배가 고파서 서브웨이를 먹을까 했는데 제 생각에 샌드위치 하나니까 한 4,000원 정도 할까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7,800원인 거예요. 그래서 포기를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이따가 러닝 할 거여서 러닝을 하고 맛있게 저녁을 먹기 위해 지금은 요구르트 집에 있어서 그거 먹고 조금만 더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저는 집에서 마무리 업무를 하고 지금 7시거든요. 방금 일을 마쳤는데 오늘 약간 몸이 무거운 거예요. 그래서 러닝을 가면 좋겠는데 생각했는데 좀 귀찮아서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. 그냥 오늘 쉴까 했는데 그래도 가는 게 낫겠죠? 가면은 상쾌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좀 몸이 무겁지만 열심히 다녀올게요. 또 갔다 오면 또 저 100% 아 너무 좋았어요 이럴 걸 알아서 몸이 무겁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7월 목표는 즐겁게 재밌게 아니라 즐겁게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. 땀 엄청 많이 흘렸다. 5km 뛰었습니다. 아, 완전 상쾌해요. 요새 날씨가 습해서 조금만 뛰어도 땀이 엄청 많이 나네요. 근데 아이고 힘들어. 원래 오늘 6km 뛸까 생각했다가 오늘 몸 상태가 베스트 컨디션이 아니어서 그냥 5km만 뛰었습니다. 뭐 땀이 멈추지가 않아요. 그러면 집에 가서 샤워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써니야! 써니야! <laughs> 써니야, 오랜만이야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그렇게 안 더워 오늘은. 이뻐라.
아침은 어떻게 했어?
아침 그냥 대충 먹었어. 뭐야?
숫자대로 이렇게 색칠한.
<laughs> 귀여워. 아, 여기 숫자대로 이렇게 맞춰서 하는 거야? 잘했다 근데. 우와, 너무 이쁘다. 새로운 취미신가요?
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뭐 시원한 거 줄까?
아, 시원한 거 주세요. 우와. 약수터가 있어요. 이 물은 마셔도 되는 거야?
원래 마셔도 되는데 아빠는 안 마셔.
<laughs> 와, 시원하다. 너무 좋다. <laughs> 너무 좋아요.
수건도 빨아.
응, 괜찮아. 움직이는 카페 사장님. <laughs> 오늘의 메뉴는 뭐나요?
시원한 오미자차.
아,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라지 사이즈.
와, 진짜 맛있어.
맛있지?
이러고 집에 가서 시원한 샤워하고. 근데 파리가 좀 많다. 내가 냄새 나나? 왜 이렇게 나한테만 와?
아빠가 옆에 있어서 그래. <laughs> 윤재 냄새가 아니라 아빠 냄새 맡고.
이렇게 왕복으로 맨날 아빠는 등산을 하신대요. 사람도 없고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다시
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움직이는 카페. <laughs> 떨어진다, 아빠. Let's go! 엄마 합류. <laughs> 저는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은 꼭 본가에 오도록 하고 있어요. 뭔가 의식을 안 하면 또 한 달이 쑥 지나가서 캘린더에 한 달에 이렇게 시작할 때 본가 가는 스케줄 정하기 라고 넣어놓고 2주에 한 번은 엄마랑 서울에서 데이트하기. 이게 제가 퇴사할 때 정했던 루틴 중 하나예요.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이렇게 쓰고 그 가치를 인생에서 실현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이렇게 의식해서 노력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저는 가족과의 시간이 저한테는 되게 소중해서, 근데 또 제 성격상 뭔가 열심히 할 때는 그런 것들을 소중히 못할 경우가 많고, 회사 다녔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가족들이랑 이렇게 여유롭게 시간을 못 보내서 퇴사할 때 이렇게 본가에 한 달에 한 번씩 놀러 오기를 정해서 지금까지 쭉 하고 있습니다. 세계 여행하는 것 같아. <laughs> 맞아.